사회와 냉대, 사회의 냉대와 한일 양국 정부의 무관심 속에서 할머니들은 어떻게 이런 힘든 재판을 이십 년 동안이나 치러왔을까요? 마치 자기 일처럼 나서준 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우종훈 기자가 한국과 일본의 양심적인 그들을 소개합니다.
교사 출신인 다카하시 마코토 씨는 근로정신대 할머니들 문제 해결에 한일 양국을 통틀어 가장 먼저 뛰어든 인물입니다.
全国のこの問題をで賛同 署名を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일본 군수공장에 강제 동원된 근로정신대의 존재를 처음 알게 된 이후 삼십 년 넘게 피해자 명예회복과 소송을 지원했습니다.
みんなで分 析を。
할머니들이 적지나 다름없는 일본에서 재판을 할 수 있었던 것도 다카하시 씨를 비롯한 양심적 일본인들 덕분이었습니다.
あのような幼い少女たちがひどい被害に遭って、謝罪も償いも受けないで、そして亡くなっていくという、そんなことは絶対に加害国の市民として許せないということで。
일본에 다카하시 씨가 있다면 한국엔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 모임 이국원 대표가 있습니다. 기자로 일하다 일본 양심 세력들이 근로정신대 피해자 소송을 지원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뒤 지난 이천구 년 시민 모임을 만들어 할머니들을 위한 일이라면 생업을 제쳐두고 앞장섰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어, 일본인으로서 매우 부끄럽고 죄송하다라고 깊이 머리를 숙이고 있는 그 장면이 저한테는 늘 적지 않은 충격이었습니다.
시민 모임이 십 년 동안 끈질기게 활동할 수 있었던 데는 광주 시민들 응원의 힘도 컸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전범기업인 미쓰비시가 광주에 자동차 전시장을 세우자 이백 회 넘는 일 인 시위를 통해 퇴출시켰고 전국 최초로 근로정신대 할머니들을 지원하기 위한 조례가 광주시 의회를 통과하는 데 원동력이 됐습니다.
을 준비하는 거나 이런 거는 힘들지 않는데요. 워낙 많은 시민들이 지지해 주시고 계시고 또 참여해 주셔서. 근데 힘든 거는 문제가 빨리 해결되지 않고 시간은 흘러가고 그 사이에 할머니들은 계속 연세 들어가시고 편찮으시고 그 조바심, 음, 그것이 제일 힘듭니다.
한국과 일본 정부의 외면을 받으며 고난의 싸움을 벌여온 근로정신대 할머니들. 할머니들의 승리는 한국과 일본의 양심적 시민들의 승리이기도 합니다. MBC뉴스 우종훈입니다.